주한미군 철수의 슛을 날리자!
이천십구 년은 삼일운동 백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칼에 베이고 총에 맞더라도 내가 붙잡혀서 손톱이 뽑히고 이빨이 뽑히고 고문을 당하더라도 어떻게든 온전한 나라를 되찾겠다고 거족적으로 나선 자주운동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되찾고자 했던 나라 어떤 나라입니까? 삼팔선을 베고 죽겠다던 김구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평화로운 나라, 자주로운 나라, 그런 나라 우리가 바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삼일운동 백 주년을 앞두고도 우리는 아직 분단을 겪고 있고 외국 군대가 이 나라에 주둔하고 있고 언제든 한미연합훈련이 재개될 수 있는 그런 나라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자주통일과 민족의 평화번영을 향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청춘을 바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바쳤습니까? 우리 민족이 바라는 평화와 자주통일, 손바닥 뒤집듯이 쉽게 바꿀 수 있는 그런 평화를 바랬겠습니까? 판문점 선언 직후에 맥스 썬더 훈련을 감행하며 바로 판문점 선언을 무시하고 내팽개치는 그런 평화를 바랬겠습니까? 북미 정상을 하고도 대북 제재 언급하는 트럼프 때문에 군용 수송기를 타고 남측의 농구선수단이 평양을 방북하는 그런 우스운 평화를 바랬겠습니까? 언제든지 재개될 수 있는 한미연합훈련을 영구히 중단하고 언제든 전쟁의 불씨가 될 수 있는 주한미군을 철수하고 이것을 모두가 함께 나라와 나라가 전 세계가 함께 인정하는 평화협정 체결로 실현하는 그런 평화, 트럼프 대통령은 항구적 평화를 위한 실천적 조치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판문점 선언 이행 방해하는 미국은 물러가라!
한반도 평화와 통일 협력을 하기로, 서로 침략하지 않기로, 군사적 위협을 하지 않기로, 전쟁 훈련을 중단하기로 합의한 마당에 북한의 남침을 막는다는 명목으로 주둔해 있는 주한미군의 주둔 명분은 더 이상 근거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듯이 동북아 평화유지구라고 하는 모자를 바꿔 씌워서 주둔하려고 하는 그러한 획책을 의문의 양으로 벌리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한국 언론에서도 수도 없이 확인됩니다.
평화협정 체결이 돼도 미군은 남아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후에 전개되게 될 한반도 평화시대, 그리고 판문점 선언이 명확하게 적시하고 있듯이 자주통일 시대에는 주한미군의 기능 다가 필요 없는 시대입니다.
주한미군 철수 운동기간 선포문. 전쟁 상태를 완전히 끝내야 새로운 북미 관계를 수립하고 남북 통일도 이룰 수 있다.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에서 이미 합의한 만큼 한반도 평화협정을 조속히 체결해야 한다. 주한미군은 한반도 전쟁 위기를 유지하고 냉전을 지탱하는 실체다. 전국 곳곳에 있는 미군 기지를 드러내고 주한미군을 고향으로 돌려보내야 한반도와 동북아의 군사적 긴장이 사라진다. 우리는 오늘 칠월 사일부터 구월 팔일까지를 평화협정 체결 주한미군 철수 운동기간으로 선포한다. 이 기간에 미군 철수 통일선봉대 활동 등 평화협정 체결과 주한미군 철수의 공감대를 넓히기 위한 다양한 행동을 할 것이다. 특히 구월 팔일 용산 미군기지 앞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 계획이다. 평화협정 조속히 체결하여 한반도 전쟁 상태를 완전히 끝내자. 평화 번영, 통일의 새 시대를 가로막는 주한미군 철수하라. 판문점 선언 이행으로 한반도 평화와 번영, 통일을 이루자. 대북 제재 철회하고 경제협력 보장하라. 대화를 가로막는 한미연합훈련 영구 중단하라.